자, 결과를 보면 이렇게 삼백오십을 기준으로 상당히 고르게 분포가 돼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면 삼 퍼센트를 제외한 구십칠 퍼센트가 수익을 냈고 전체 인원 중 팔십팔 퍼센트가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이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십 퍼센트 정도는 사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보였는데요. 손실을 볼 가능성이 삼 퍼센트이고 수익을 볼 가능성이 구십칠 퍼센트, 그리고 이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볼 가능성이 육십오 퍼센트라면 상당히 해볼 만한 투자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는 레버리지 투자를 해야 하는 이유와 단순하게 매일 매수만 해도 높은 수익이 나는 이유, 그리고 왜 익절을 지수의 영 점 오 퍼센트로 설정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왜 단리로 투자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려드리고 이 전략을 실행했을 때 여러분이 실제로 이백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가능성이 몇 퍼센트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자에게 복리는 거의 필수나 다름없는 방식인데요. 그런데 왜 단리 방식으로 투자를 할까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단리로 투자해도 수익률이 충분히 높기 때문입니다. 지금 단순 단리 방식으로만 투자를 해도 이백 퍼센트라는 수익률이 나옵니다. 굳이 복리를 사용하지 않아도 이백 퍼센트라는 수익률은 충분히 매력적인 수치이기 때문에 굳이 복리를 할 필요가 없다는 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둘째, 리스크가 너무 커지기 때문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복리는 사실 모든 투자자가 대부분 활용하고 있는 방식이긴 합니다. 수익금을 재투자해서 더 큰 수익을 만드는 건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죠. 하지만 복리는 레버리지와 만나면 리스크가 엄청나게 커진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레버리지는 수익률이 높은 경우에는 가장 효과적인 투자 방법이고 버핏도 복리와 레버리지를 모두 활용했기 때문에 엄청난 부자가 될 수 있었는데요. 레버리지와 복리를 함께 사용하는 방법은 사실 극소수의 사람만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버는 구조입니다. 아까 전에 말했던 주사위 게임을 생각해 볼까요? 이 주사위 게임은 수익률이 십 퍼센트인 굉장히 좋은 투자처입니다. 제가 이렇게 수익률이 좋은 경우에는 레버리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한다고 했었는데요. 사실 여기에는 복리 투자를 하지 않는다는 조건이 붙어야 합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눈으로 보여드릴게요. 아까 전에 설명드린 주사위 게임에서 다섯 배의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오십 번을 계속해서 복리로 재투자를 하게 되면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원래는 이기면 삼십 퍼센트 수익, 지면 십 퍼센트 손해이기 때문에 다섯 배의 레버리지를 사용하게 되면 이기면 백오십 퍼센트 수익, 지면 오십 퍼센트 손해가 되겠죠. 십만 명의 사람이 다섯 배의 레버리지를 사용하고 주사위 게임을 오십 번을 계속해서 복리로 투자하는 걸 코드로 작성해봤는데요. 이 코드를 실행하면 결과는 이렇게 나옵니다. 보이는 것처럼 구십삼 퍼센트의 사람들이 대부분의 원금을 잃고 구십칠 퍼센트의 사람들은 손실을 보게 됩니다. 단 삼 퍼센트의 사람들만이 수익을 거두게 되는 거죠. 십만 명 중에서 몇 명은 수만 배의 수익률을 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전체 금액의 합계만 비교를 하면 베팅 전보다 증가했지만 실상을 들여다보면 구십칠 퍼센트의 사람은 손실을 받고 그 중에서도 대부분은 원금을 전부 잃었다는 게 핵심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선물 거래는 위험하다, 레버리지를 쓰면 안 된다, 결국엔 망한다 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레버리지 투자는 복리와 함께 사용하게 되면 아무리 승률이 잘 나오더라도 연속해서 손실을 입는 날은 반드시 찾아오기 마련이고 복구가 불가능한 수준까지 손실이 날 가능성은 너무나도 높습니다. 제가 목표 금액을 정하고 투자 계획을 단계별로 나눠서 리스크를 줄이는 것도 같은 원리입니다. 백억을 벌면 이백억을 만들고 싶은 게 사람입니다. 목표 금액이 없으면 리스크를 줄이지 않고 계속해서 재투자를 하게 되겠죠. 그 전까지 수천억, 수조를 벌어서 투자의 신화가 되었던 사람들도 한 번에 파산을 하는 사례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수익률이 높다고 해서 복리까지 사용하는 방법은 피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게임을 단리로 투자하면 결과는 어떨까요? 이번엔 단리 투자로 바꿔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러면 십 퍼센트 정도는 파산을 했지만 나머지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수익이고 무엇보다도 이 수익금의 분포가 집중되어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 뜻이 뭐냐면 미래 수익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다는 뜻이 되는데요. 결국 투자 계획에 맞춰서 투자를 진행하기가 훨씬 쉬워진다는 뜻이죠. 요약하자면 레버리지를 사용할 때는 복리 투자보다는 단리 투자가 훨씬 더 안정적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까지의 정보를 토대로 우리가 만든 전략의 성공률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전의 거래 내역을 보면 이 전략의 승률은 대략 사십 퍼센트로 나옵니다. 그리고 나스닥 선물의 경우 스무 배의 레버리지를 사용하고 익절은 지수의 영 점 오 퍼센트를 잡고 손절은 익절의 절반으로 잡기 때문에 익절 시 수익률은 십 퍼센트, 손절 시 수익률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되겠죠. 그리고 일 년에 나스닥을 거래할 수 있는 날은 이백육십 일에서 이백칠십 일 사이인데요. 이걸 보수적으로 이백오십 일만 거래한다고 생각을 하면 단리 투자이기 때문에 예상 수익률도 이백오십 퍼센트가 될 겁니다. 그럼 이것도 코드로 작성해서 실행을 해볼까요? 자, 결과를 보면 이렇게 삼백오십을 기준으로 상당히 고르게 분포가 돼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면 삼 퍼센트를 제외한 구십칠 퍼센트가 수익을 냈고 전체 인원 중 팔십팔 퍼센트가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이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십 퍼센트 정도는 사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보였는데요. 손실을 볼 가능성이 삼 퍼센트이고 수익을 볼 가능성이 구십칠 퍼센트, 그리고 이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볼 가능성이 육십오 퍼센트라면 상당히 해볼 만한 투자라고 볼 수가 있겠죠. 물론 시장 상황에 따라서 이 승률이 항상 일정하게 유지되는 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런 단순한 전략으로도 리스크를 잘만 관리한다면 충분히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 깨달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시장 대응 방법과 승률을 조금씩 높이는 방법에 대한 부분도 프로젝트 방을 통해서 교육해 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설명드린 레버리지 투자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이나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설명란에 있는 카톡 링크로 연락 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저평가 소형주 투자 전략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자 프로젝트에 참여하실 멤버를 모집합니다. 부자 프로젝트는 노후 걱정 없이 원하는 인생을 살 수 있도록 투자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프로젝트입니다. 참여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수준에 맞춰서 제가 직접 일 대일로 간단한 교육을 해드린 후에 정보를 공유하고 응원과 소통을 통해 서로 윈윈할 수 있는 투자 커뮤니티에 참여하셔서 좀 더 쉽게 목표 금액을 달성하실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에 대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전자책에 들어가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전자책을 받아보셔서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커뮤니티에 참여하지 않고 개인적으로 배우실 분들이나 다른 궁금하신 것들도 댓글에 있는 링크로 연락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